지금 보시는 C타입의 단독주택은 대지 전용 면적이 백 평이며 공용 면적이 스물한 평이고 주택 건축은 쉰여섯 평 삼 층으로 된 단독주택입니다. 건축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외부 마감은 라임스톤 고급형 대리석으로 쏠레브타운하우스 에이비씨 모든 타입은 동일한 건축 자재로 시공을 합니다. 각 세대 울타리와 대문, 주차장, 캐노피까지 기본 옵션으로 시공이 되며 조경 외에 정원 데크까지 고급형 천연 현무암으로 시공을 합니다. 기흥주택단지 내에 있는 고급 정원주택의 컨셉에 맞게 쏠레브 타운하우스도 고급형 단독주택 컨셉으로 건축을 합니다. 최근 코로나십구 감염병으로 인해 단독형 타운하우스로 주거 형태를 옮기려는 분들이 관심이 더욱 많아지고 있습니다. 특히나 쏠레브 타운하우스처럼 인프라가 모두 갖춰진 타운하우스일수록 관심도가 더욱 높습니다. 쏠레브타운하우스 C타입 일 층 면적이 스무 평이며 현관에는 한샘 가구로 넉넉한 수납 공간을 시공합니다. 중문을 열고 들어서면 모던하고 밝은 계열의 거실이 편안함을 줍니다. C타입의 특징은 거실과 주방 공간을 별도의 공간으로 설계를 한 것이 특징입니다. 일 층에서 삼 층까지의 층고는 이 미터 육십 센티미터 동일하며 일 층 바닥 자재는 폴리싱 타일로 컨셉에 맞게 시공되어집니다. 또한 이, 삼 층 방을 제외한 모든 층의 벽면과 천정은 친환경 페인트 벤자민 무어로 도색 마감을 합니다.
주방은 한샘 가구, 광파오븐, 음식물 분쇄기, 아일랜드 식탁이 기본으로 제공되며 시스템 에어컨 다섯 대까지 모든 생활 가전을 풀옵션으로 갖추었고 홈오토 시스템으로 계약자에게 편리함을 주는 스마트한 주택입니다. 최근에는 많은 타운하우스 수요자들 특징이 주방과 거실을 별도로 분리하여 사용하는 타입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러한 수요자의 욕구에 맞게 쏠레브타운하우스 C타입이 많은 관심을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쏠레브타운하우스 또 하나의 특징은 보다 많은 수납 공간을 제공하여 계절마다 필요한 물품을 불편하지 않게 보관하고 필요시 언제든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공간 배치에 많은 신경을 썼습니다. C타입 이 층은 부부만의 공간 구성으로 부부 침실을 들어서면 답답하지 않게 넓은 기역자 통창으로 시공하였고 모던하면서 아늑한 분위기를 연출하는 데 더욱 신경을 썼습니다. 부부 침실 드레스룸은 시스템장이 기본으로 설치되어 편리합니다. 쏠레브타운하우스 모든 타입의 욕실에는 아메리칸 스탠다드 미국산 고급형 수입 제품으로 시공을 합니다.
시스템장이 설치되지 않은 침실은 별도의 붙박이장을 모든 타입마다 시공하여 편리합니다. 모든 타입 중앙 복도에는 층마다 팬트리 공간을 확보해서 수납 공간이 부족하지 않도록 세심한 배려를 하였습니다. 다용도실 세탁실을 이 층에 설계하여 동선의 움직임을 최소화하였고 간단한 조리가 가능하게 소형 싱크대를 설치하였습니다. 누구나 한 번쯤 생각해본 단독주택의 로망 포치형 테라스 공간은 부족함이 없는 가족의 힐링 공간을 제공합니다. 모든 가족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세탁실을 이 층에 설계하였습니다. C타입 삼 층은 면적 십팔 점 일삼 평이며 두 개의 침실과 화장실, 테라스, 고급형 건식 사우나 공간으로 설계가 되었습니다. 삼 층 침실에는 별도의 드레스룸이 없어서 각 방마다 붙박이장을 설치합니다. 세 개의 타입 중 삼 층 침실이 가장 크게 설계가 되었습니다.
삼 층 화장실과 사우나 공간이 같이 있어서 사용하는데 편리한 장점이 있습니다. 고급형 아메리칸 스탠다드 위생 설비와 건식 사우나, 하루의 피로를 풀어주는 소중한 공간이 될 것입니다. 쏠레브 타운하우스는 무엇보다 수납 공간을 최대한으로 확보하여 편리하게 공간을 나누어 사용하기가 매우 좋습니다. 가급적 많은 발코니 테라스를 설계하여 답답하지 않고 안정적이며 개방감 있어서 매우 좋을 듯 합니다. 최근 분양하는 타운하우스 중 가장 좋은 입지에 분양하는 쏠레브타운하우스. 용인타운하우스에 관심이 있다면 꼭 한번 방문해서 상담받기를 적극 추천합니다.